안녕하세요. 저는 강원도 원주에 살고 있는 유튜버 주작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키는 백칠십이고 몸무게는 구십오 킬로그램, 그리고 서른두 살입니다. 아, 원래는 제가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하는 걸 정말 좋아했는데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서 아, 나도 시작해볼까 망설이다가 갑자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아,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박니고님하고 휴가에 갔던 편하고 그 다음에 애플타이더를 촬영한 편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가장 힘들었던 거는 어린 애들로부터 계속 악플을 공격받는 게 가장, 가장 힘들었고, 보람찼던 거는 업체 찾아가면서 그 업체에 대한 영상을 촬영하고 그 업체에 관련된 사람들이 영상을 잘 찍었다 그러면서 또 촬영을 해달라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가장 보람을 찼습니다. 유튜브를 하면서 그 유튜브를 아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그분들이 제 유튜브가 재미있다 응원을 많이 해줘가지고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영상을 영화처럼 촬영을 하고 컴퓨터 그래픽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고 아, 그걸 주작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에 맞는 이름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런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. 제가 공포 영상을 만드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영상을 보던 시청자분들이 어, 무섭다, 화가 나다 그런 댓글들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어, 컨텐츠를 촬영하는 데는 하루가 걸리는데 편집을 하는 데는 이, 삼 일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.
소불고기, 어, 천지 해장국 아이엔티제이입니다. 비형입니다. 낚시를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게임을 하는 걸 즐깁니다. 무교인데 불교나 무속신앙 쪽에 가깝습니다. 와이프와 만나면서 매일 계속 있고, 와이프는 집에서 계속 새벽 세 시, 네 시 정도 계속 있다 보니까 결혼 얘기가 나와가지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매일 같이 있고 금전적으로 안정이 좀 많이 된 것 같습니다. 앞으로의 계획은 컴퓨터 그래픽을 이용해가지고 좀 더 다양한 영상과 구독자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영상을 만들고 싶고, 목표는 구독자가 많아지는 겁니다. 예. 백삼십 센티미터. 어... 아무래도 택시비? 무료? 예. 일단은 택시를 타면은 멀리 가면 만 원이 넘으니까 직장에서 오백만 원 받기? <laughs> 십억 받기. 예. <laughs> 탈모가 나갔습니다. 고기. <laughs> 선풍기가 나갔습니다. 애둘리 가기. 과거로, 어, 과거로 가서 그냥 후회하지 않는 선택. <laughs> 어, 예.
아니, 다 보여드렸어.